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아, 여다김 Ultrasound School 어, 알초사 단톡방에 보내주신 초음파 증례를 선생님과 같이 공부하는 어, 시간이 어, 되겠습니다. 예. 예. 어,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구일 화요일 알초사 단톡방에 보내주신 이승현 선생님 초음파 증례, 어려운 증례입니다. 아, 우리 이승현 선생님께 네, force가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May the force be with Doctor 승현 리. 칠십오 세 남성, 속쓰림 복통으로 내원했습니다. 이 환자는 underlying disease가 관상동맥 질환으로 스텐트 두 개를 어, 삽입했다고 합니다. 아, 이 이승현 쌤 초음파 검사상 어, 의견은 첫째, 골반강내 액체 저류 의심이고, 두 번째, 간우엽과 담낭 사이에 무에코 부위에 에, 복수가 의심되는데 혹시 급성 장염에 의한 복수인가요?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이 담낭이 distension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담낭하고 어, 장관 사이에 요게 무에코 액체 저류가 보입니다. 그리고 골반강 내에 요렇게 어, 이 액체 저류가 보이는데, 액체 저류의 형태가 봐서는 이 그냥 fluid보다는 이 농양의 가능성이 많습니다. pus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주위에 어, 지방에코 증강도 보이고 여기 액체의 형태가 그냥 clear한 fluid 같지는 않습니다. 혹시 장관 게실염이라든지 뭐 맹장염, 충수염이라든지 이런 그냥 농양이 의심됩니다. 복부 씨티 검사를 어, 권합니다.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영상을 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면 요게 예, 복강내입니다. 이 그냥 복수 저류보다 안에 요런 echogenic debris 같은 것이 보이거든요. 그리고 요런 경계가 불분명합니다. 이 자체는 복수보다는 abscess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 다음 영상 보시겠습니다. 그 다음 영상은 요거 담낭과 담낭과 장관 사이에 요렇게 액체 저류가 요렇게 보이면 요거는 pus보다는 어, 액체 저류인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보이는 거는 bowel이거든요. Bowel도 좀 dilatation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그냥 단순한 장염에 의한 복수 저류보다는 장안 저 골반강의 충수나 게실이나 기타 어, 질환에 의한 abscess formation으로 생각됩니다. 씨티 검사를 권합니다. 예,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께 제가 만든 초음파 학습을 위한 세, 세 종류의 유에스비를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초음파 스캔법을 공부해야 됩니다. 올바른 스캔법이 정확한 진단의 기본이 됩니다. 두 번째는 장기별 질환 초음파 해설 유에스비를 추천합니다. 초음파 전반에 관한 강의, 상복부, 하복부, 비뇨기, 갑상선, 경부, 부인과 초음파 질환 해설입니다. 세 번째는 증례를 통한 초음파 배우기 유에스비를 소개합니다. 초음파 공부는 증례를 통한 학습이 재밌고 효율적입니다. 많은 증례를 저장한 유에스비를 소개해드립니다. 예, 문의는 김일봉 공일공 사오삼이 이공팔구로 연락 바랍니다. 선생님의 초음파 학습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